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네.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하리로다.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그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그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신 그날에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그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이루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3장 18절에서 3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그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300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이니 그는 용맹스러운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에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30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 대장으로 삼았더라. 요압의 아우 아사헬은 30명 중에 하나요 또 베들레헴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롯 사람 삼훗과 하롯 사람 엘리가와 발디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므분내와 아호아 사람 살몬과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렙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잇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아스 시내가에 사는 힛대와 아르바 사람 아비알몬과 바르훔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야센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삼마와 아랄 사람 사랄의 아들 아히암과 마아가 사람의 손자 아하스배의 아들 엘리벨렛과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 사람 헤스래와 아랍 사람 바아래와 소바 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갓 사람 바니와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잡은 자 브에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37명이었더라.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새벽을 깨우며 예배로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가 주의 이름으로 거룩하게 구별되게 하시며 영과 진리로 나 자신을 주께 드리는 아름다운 산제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갈급한 심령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아멘하며 주의 뜻대로 살아가겠노라 결단하는 이 시간, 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가 주께로 향하는 소중한 한 걸음이 되기를 소망하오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이 예배 자리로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다윗의 용사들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름에 기록된 사람은 모두 36명이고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은 한 명을 포함하면 총 37명의 다윗의 용사들이 오늘 말씀에 등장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용사들을 기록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길 원하실까요? 말씀을 살펴보며 그 뜻을 발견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기로 작정하는 이 시간 이 예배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시작하며 우리가 먼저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많은 용사들의 이름입니다. 다윗은 위대한 왕으로 칭송받았고 오늘날까지도 존경받는 왕의 이름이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을 다했던 인물로 우리는 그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윗만큼이나 이 다윗 곁에는 자신을 아끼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스럽게 싸웠던 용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모든 공로를 다윗에게만 돌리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성경의 이름이 기록되는 큰 영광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는 당시 강한 왕만을 드러내려고 했던 다른 나라들과는 조금 다른 형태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러한 형태는 당시에만 있었을까요? 어느 날 제가 교회 앞을 지나가는 한 학원 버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버스에는 크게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요. 우리와 함께라면 1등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문구였습니다. 그 한마디가 그것을 보는 학부모들과 또 학생들로 하여금 호소력 있게 다가가기에 그런 광고 문구를 넣지 않았겠습니까? 1등을 강조하고 주인공이 되는 것이 성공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세상의 가치관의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윗의 시대에만 왕에게 또 권력자에게 또 주인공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1등이 되기 위해 우리는 경쟁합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자녀들도 이런 경쟁의 구도 속에서 살아가게 합니다. 이런 모습이 세대를 거듭하면서 점점 개인주의적 성향이 강해지는 결과를 만들어 버렸죠. 우리 안에서도 그런 모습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수 중에 한 명이 되는 것이 아니라 special one, 특별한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결코 우리에게 special one이 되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로마서 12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4절에서 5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다. 그리고 서로 지체가 되었다라는 이 말은 우리 모두 각기 다른 능력과 역할을 가지고 있음을 이야기하는 말씀입니다. 마치 다윗과 그의 용사들처럼 말입니다.
그들은 승리의 순간에만 함께했던 것이 아니라 사울에게 쫓겨 아둘람굴에 숨어 있을 때에도, 이후 통일 왕국을 이루었을 때에도, 왕국이 흥했을 때에도, 또 압살롬 등의 반역 사건을 당해서 다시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도, 다시 나라의 주인으로 돌아왔을 때에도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라는 이름으로 부르시고 한 몸 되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했던 다윗, 그리고 그와 함께했던 용사들, 그들의 헌신과 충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시고 그 가운데 역사하신 것처럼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헌신과 충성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실 것입니다. 그 날을 기대하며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마지막 용사의 이름입니다. 오늘 본문 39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헷사람 우리아라. 누가 등장하고 있나요? 헷사람 우리아입니다. 익숙한 이름이죠. 바로 다윗이 그의 아내를 빼앗기 위해서 그를 전쟁터 선봉에 내몰아 죽게 만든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11장 이후에 기록된 말씀인데요. 우리는 이 우리아라는 이름만 보아도 다윗이 저질렀던 이 큰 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키게 됩니다. 누가 봐도 그는 다윗의 충성스러운 용사였지만 다윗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의 이름 자체가 어떻게 보면 다윗의 치부인 셈이죠. 그럼에도 그가 다윗의 용사들 중에 이름을 올린 것, 특별히 맨 마지막에 그의 이름을 올린 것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우리의 인식 속에 다윗은 매우 긍정적인 인물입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던 자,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왕. 우리가 그동안 접한 수많은 설교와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는 다윗의 긍정적인 부분만 부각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만약 성경이 일반적인 역사책 혹은 역사의 이야기였다면 우리의 이러한 인식대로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 또한 우리아의 이름을 찾아볼 수 없었겠죠. 그게 좋은 역사의 마무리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락될 수도 있었던 그의 이름을 이와 같이 맨 마지막에 기록하심으로 이스라엘 왕국이 다윗의 능력이 아니라 다윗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은혜 베푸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셨다라는 사실을 드러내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 나의 삶의 이야기를 책으로 기록한다고 하면 어떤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싶으신가요?
누구나 긍정적인 이야기들만 잘 엮고 포장해서 책을 만들 것입니다. 그것이 참 좋겠죠. 그래서 많은 자서전들이 과보다는 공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다윗이라도 분명 그렇게 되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아니었죠. 우리의 삶에는 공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는 죄의 유혹을 받고 있고 쉽게 넘어지기도 합니다. 남들 앞에서 당당하게 내세울 만한 자랑스러운 것들이 존재하지만 한편으로는 나만 아는 나만의 치부가 다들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 치부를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치부가 우리 성도님들께는 어떤 의미인가요? 부끄러운 역사일 뿐일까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그 치부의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성도님들의 연약함이 드러나여져서 인정되는 계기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내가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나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인정하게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의 끝에서 지난 삶을 되돌아보았을 때 내가 이렇게 연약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살아왔다. 내 삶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다 라는 이 진실된 고백이 이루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사랑교회 성도님들, 오늘 나눈 말씀은 영웅들의 이름을 소개하는 것을 넘어서서 어찌 보면 이 세상의 이야기와 정면으로 대립되는 대표적인 이야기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우리가 평생을 세상 가운데 살면서 자연스럽게 갖게 된 우리의 삶의 기준들을 무너뜨리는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여전히 우리에게 경쟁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경쟁을 통해 우위를 점하고 그것이 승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뿐 아니죠. 세상은 나의 치부를 감추는 것이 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 스스로마저 속여가며 치부를 세상에서 지우는 것이 지혜이며 또 승리로 향해 나아가는 지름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그분을 따라 살아가면서 그분을 닮아가겠노라 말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세상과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달라질 것을 우리는 작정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이야기에 속지 아니하고 우리를 향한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경쟁이 아니라 하나됨으로, 감추는 것이 아니라 인정하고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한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